안녕하세요. 조카의 6살 쌍둥이들을 돌보고 있는 고모키친입니다. 따뜻한 것이 생각나는 계절이네요. 오늘은 부드럽고 풍부한 크림의 고소함이 너무 맛있는 닭고기 크림 스튜를 만들었습니다. 닭고기는 마트에서 닭다리살만 따로 손질해 놓은 것 400g 한 팩을 준비했어요. 다른 야채는 좋아하는 것을 쓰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감자, 당근, 양파, 브로콜리, 양송이를 넣을게요. 닭고기는 한 입 크기로 썰어서 소금 후추간을 해놓으세요. 양파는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당근과 감자는 썰어서 가장자리를 돌아가면서 깎아줍니다. 브로콜리도 적당하게 자릅니다. 송이버섯은 2등분합니다. 끓는 물에 소금을 넣고 브로콜리를 살짝 데쳐냅니다. 프라이팬에 올리브유 2큰술을 넣고 닭고기를 노릇하게 앞뒤로 익혀주세요. 고기가 익었으면 버터를 조금 추가해서 버터향을 더합니다. 익은 닭살을 덜어내고 양파, 당근, 감자를 넣어 익힙니다. 양송이 버섯도 넣어주세요. 익힌 야채를 덜어내고 데쳐낸 브로콜리도 볶습니다. 냄비에 익힌 야채를 담아서 다진 마늘을 넣어 볶습니다. 익힌 닭고기를 넣어 볶다가 청주를 넣어 고기의 잡내들을 날려줍니다. 육수를 500ml 넣고 끓입니다. 저는 오늘 물에다 시판되는 스톡을 섞었습니다. 월계수잎도 넣어 5분 정도 끓입니다.
냄비가 끓고 있는 동안 루를 만들겠습니다. 프라이팬에 버터를 넣고 밀가루를 넣어 볶다가 노릇한 느낌이 들면 불을 더 줄이고 우유를 조금씩 넣으며 섞으세요. 우유와 온도차가 많이 나면 덩어리가 더 질 수 있어요. 바닥의 빈 곳에 떨어뜨려서 우유의 온도를 올려서 섞는 것도 팁이 되겠네요. 우유를 다 넣고 섞습니다. 끓고 있는 냄비에서 월계수잎을 건져내고 감자가 다 익었나 확인합니다. 감자가 익었으면 루에 우유 섞은 것을 넣고 잘 섞습니다. 브로콜리를 넣을게요. 불을 약하게 줄이고 생크림을 넣어 섞습니다. 끓어오르면 불을 끕니다. 고소하면서 부드러운 맛 때문인지 우리 쌍둥이들이 아주 잘 먹었어요. 물론 다른 식구들도 모두 맛있게 먹었답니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나 연말연시 모임에 맛있고 풍부한 양식 요리로 좋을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